할 일을 한 거야. 내 점수를 지키기 위해 자네가 특성의 고서를 열었고 거기서 어떤 게 나올지 몰라. 찌리찌리 키키, 너는 특성의 고서에 대해 얼마나 알지? 그가 맞았어. 미안하네, 롤체고찌. 순방을 포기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될 거야. 현실을 알려줘야지. 차원의 경계가 무너지고 진정한 집행자 징크스가 온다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손쓸 수 없게 됐어.
바이바이.
당신의 순방을 깨면 낭만이 되겠네. 상대가 그러면 죽게 돼. 공평하지 않아.